네, 평화로운 인터넷 생활을 즐기고 있었는데 어, 갑자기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시즌 투 티저가 어, 뜨더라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시즌 티저가 이렇게 떴습니다. 물론 개봉까지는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았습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크리스마스 다음날 어, 개봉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이 남아있지만은 그래도 오징어 게임 관련주들 요 제가 계속 업데이트 하긴 할 건데 찾아봤는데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관련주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당연히 어, 주인공 이정재 배우의 관련주들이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겠죠. 네, 어, 프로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정재 관련 테마주들, 어, 아티스트유나이티드, 뭐 확실한 대장주죠. 확실한 대장주고, 제 라이브 방송을 좀, 어, 자주 들으시는 분들은 요 관련된 브리핑을 몇 번 해드렸습니다. 최근 이쟁, 이정재 배우가 계속 기업들을, 어, 인수하고 키우려는 이유가, 네, 그 배우자, <laughs> 배우자는 아니죠. 지금 연인 관계인, 어, 임세령 부회장 때문이다 라고 좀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어, 기업인의 모습까지 갖춰가고 있기 때문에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의 추가적인 성장세를 한번 지켜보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 싶고요. 그리고 뭐 출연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출연진이 많은지 몰랐어요. 여기 공유 배우도 출연하게 되는데, 어, 제가 관련된 이 소속사들을 또 한번 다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뭐 개별적인 소속사도 있고 작은 소속사도 있는데, 이번, 어, 주연 배우 중에 그래도 좀, 어, 좀 덩치 있는 이병헌, 이진욱, 아, 박성훈 소속사가, 네, 카카오 자회사인, 어, 비에이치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숲 엔터테인먼트 공유 배우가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가, 어, 또 관련 테마주로 충분히 엮일 수 있다는 점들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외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덱스터가 이번, 어, 자회사 라이브톤이 오징어 게임의 사운드 또다시, 어, 작업을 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직 오피셜은 나오지 않았는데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일단 일은, 어, 진행되었고, 그리고 이도 작업을 진행되고 있다고 지금, 어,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덱스터가 관련 테마주로 좀 엮일 가능성 크다는 점들, 그리고 뭐 쇼박스랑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뭐 좀 간접 테마죠. 쇼박스 같은 경우도 이건 뭐 예전에 십억 투자한 거 가지고 막 대장주 됐는데 뭐 대장주 할 건더지는 아니고 이번 이정재 관련 테마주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그쪽으로 쏠릴 가능성이 큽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도 십일월부터 네이버 플러스 회원 대상으로 넷플릭스도 이용권을 제공한다고 하면 이게 오징어 게임 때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네이버도 관련 테마주로 좀 엮일 수 있다는 점들, 저는 그래서 덱스터 한번, 어, 오징어 게임 개봉 전후로 한번 공략을 해보시거나, 그냥, 어, 아티스트유나이티드, 네, 최근 뭐 경영권 분쟁 리스크가 있다고는 하지만은 힘 좋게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오징어 게임이 좀 시간이 많이 남았죠. 한 삼 개월 정도 남긴 남았는데 그래도 충분히, 어, 공략이 좀 가능한 구간대다, 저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지금 공략하기에는 시간이 좀 남아서, 어, 시간이 좀 촉박하거나 아니면은 뭐 티저 올라오고 요 티저 반응이 긍정적이다, 요런 이슈가 나올 때, 어, 공개 임박했다, 요런 뉴스가 나올 때 한번 어, 들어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요 내용들은 제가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징어 게임 관련 테마주 궁금하실 때마다 한번 오시면은 업데이트 제가 어, 된 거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